난리 났어.
라인님 이거 그 주방 쿨 하시나?
라인님 그거 돌진 안 되는데?
왔어 왔어?
그냥 거 하지 마, 진짜.
라인님 혹시 주방 쿨 하시나?
야, 라인 1배 라인 1배 라인
알잖아 얘.
아, 진짜 개빡.
라인 아니 라인 안
1 했는데
아,
그런 거 하면 안 된다고 내가 아까 전판에도 우리 라인한테 말했는데.
아, 안 해.
오케이.
못 뒤지.
야, 빼. 그냥 줘버려.
망이지.
내가 라인을 안 해서
라인을 안 해봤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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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이거 안 돼.
더 빼, 더 빼, 쭉 빼, 뒤로 쭉 빼. 어딜 가, 뒤로 쭉 빼.
거점.
아니 버려, 버려, 버려.
아, 탈출 실패.
오케이.
나 에너지 좀 안 해.
우리 아나 자요. 우리 아나 자요.
아나 이거 아나 저기 정면에 있어.
주방 쿨 하실 건가 라인님?
알았어 줘 알았어 줘.
우리 라인 아까 못한다는 거 나 진짜.
나
알아서 달라고. 알아서 달라 하면 안 되는데.
라인 호구들.
나 주면 내리.
여기 힐 밴이랑 수면총 없거든요. 얘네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아, 없는데?
얘네 싹 다 힐 밴.
네, 어우 시간.
우리도.
내가 너네한테 절대 안 죽는다.
아,
자살하라고 말고.
아, 뭐야. 나 자살했는데 왜 이렇게 떠? 개빡치네.
가고 밀쳐줬어.
아.
막타 막타.
네, 자리 혼자 자리 혼자.
아 뭐야 나 졌다.
야, 우리 아나 자, 우리 아나 좀 지켜줘.
아 류네.
아니, 뒤를 왜 안 봐?
잡고
그런 거 보는 거 아니었어. 라인 배웠을 때.
안 보면 뭐 다 같이 죽.
호응 가능?
낙하오세요 낙하오세요.
가능 가능. 와씨.
아니야, 아니야.
아 또 자.
아, 나 너무 웃겨.
가능해요. 이거 밀어요. 야타 개피야.
아, 제발. 제발.
힐러 다 잘랐어.
자리야 봐봐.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봐봐.
오케이 날
자리야가 왜 나한테 와.
또 자리.
이거 엉켰는데 이거 앞에 자리 잡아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라인이 없어서 쟤네가
그냥 방금 빼도 돼.
우리 라인 없어요 혹시?
자리 좀 바. 라인 또 어디가?
라인 여기 위에 있어 위에.
라인님 내려와줘.
다시 봐.
나 주방 없어요.
먹었다.
1초? 있어 있어 있어. 나 자요 근데.
나 수면총 3초야. 2초?
어.
1초?
아나 뒤에, 아나 뒤에.
아날벤 아날벤.
저 안 봐.
왔어.
막았어, 막았어.
자리 자리 오른쪽 자리.
근데 우리 디반 누웠어.
좀 잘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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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와, 힘들어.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와. 우리 라인 데까지 와.
아니 얼굴 좀 보여줘.
이걸로 맞추지.
이번엔 나 나노 차거든요? 이거 아니 이거 그냥 자탄하자. 아니 아닌가? 망치 해보자.
이거
망치 해보자. 망치하고 안 되면 자탄하자.
방벽 깨놨어.
라인 부좋아.
너 철 뺐다.
초월 이거 쓸 거예요.
발 힐 밴 넣었는데?
다 있어, 다 보이어.
어, 우리도 자리야 케어.
여기 야타 힐 밴.
뒤 자리야, 뒤 자리야, 뒤 자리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나경.
앞에 야타.
나경원, 나경원.
재울라 그랬네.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두루, 두루, 두루.
우리 이번에 망치. 왜 우리 망치 또 있어? 아까 쓰지 않음?
그러게. 잘했네, 우리 라인.
나이스.
라인 다시 뛰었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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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아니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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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진짜 네 뒤에 라인 있었다. 너 지금 돌진 비껴나간 거지.
와. 아.
뒤질 뻔했어 방금. 우리 라인 죽었어요?
<laughs> 나 앞으로 누가 갔어. 서럽다.
어.
디바님.
어?
부스 3초.
어,
아, 진짜 심장 쫄깃하다, 진짜.
3%라서 다행이지.
우리 라인 없어 지금.
아, 얘네 라인 없어서 그냥 온다.
가방 묶였으면 망치야.
아, 무서워.
묶어놨어, 묶어놨어, 묶어놨어.
아, 대박. 이거 막타.
막차, 막타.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깜짝이야. 뒤에 야타 있다. 뒤에 야타 있다. 거기 야타 있다.
라인.
야, 나가자. 아, 뭐야.
말해줬다.
죽었어?
헐은 왜 썼어?
아, 철 뺐어, 철 빼놨어.
나갈라고, 나갈라고.
어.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아.
이분이 말만해.
뒤로, 뒤로, 뒤로.
자리야님 빼봐요.
다 탄시, 다 폭, 다 폭.
그러고 보니 우리 자리야님 이번 턴에 말이 없으시. 빡 집중 중인가 봐.
어? 아, 빠졌어.
자리야 빡 케어해야겠어.
1년 먹어서 1년 먹어.
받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이거 라인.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나이스 나이스.
이거 와.
아까
좋아, 좋아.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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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나
나와. 아, 저 야타 잡을랬는데.
방 안에 하나 있대. 얘들아, 방 안에 하나.
어딨어?
이게 먹고.
아니, 어디야?
여기 방이 좀 많아 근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야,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잡을 수 있어.
아이고.
아, 왜
와, 진짜 꽁꽁 숨어있네.
나도 있어, 개새끼.
나도 없다. 와, 살렸다. 힐 밴.
사람.
여기 라인.
나 방금
라인 좀 봐라, 얘.
아니, 어떻게 라인을 맨 마지막에 붙여, 우리 팀.
그냥
개웃기네.
야, 다 컷.
야, 아나 필아. 아깝다.
아니, 쟤 근데 원래 저렇게 게임 안 했는데 오늘 왜 저렇게 게임해?
1년 빠져.
저 궁 있어요?
오.
나이스. 이거 밀자
깜지
야, 들어가, 들어가.
한 번 더.
가자, 직진. 류한테 아주
루시, 루시 자를 수 있어. 이거 앞에서 한 번 막을 수 있어.
자리할배.
이거 호응 가능?
아니, 라인 부좋아. 근데 없어, 얘.
다 봉쇄, 다 봉쇄.
여기
와, 제발, 제발.
씨발.
이거 걸어도 될 것 같아.
나 지은이
그냥 걸어, 그냥 걸어, 걸어.
볼게요. 보면은 볼게요.
야, 누웠다, 미친.
와.
아.
나 어디 있는데?
화물 루시오, 화물 루시오.
아나 원일이야?
나 잔다.
뭐야, 1배? 오.
와, 우리 라인 힐 밴 많아. 아니, 어딜 빼면 어떡해?
1배
아, 나 방금 내가 받았어.
야, 뭐야?
어, 뭐야?
야, 갑자기 누웠는데?
뭐가
아니, 뭐야.
아, 돌아버리겠네.
아, 라인 힐 밴.
라인이면 라인.
아, 진짜 새끼.
모여봐 모여봐.
막턴 가야 돼. 막턴 가야 돼.
하나님 잘 숨어있어. 아니
가야 돼.
밟아야 밟아야.
라인이 가야 돼.
밟아.
점수 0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뒷말 보내야 되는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공격이네.
비트 따라 움직여. 헤이, 나 좀 봐.
신기록 한번 세워볼까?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 눈 아파.
부드럽게.
아, 아파.
우리 실력을 보여주자.
<laughs> 언제 저
왜? <laughs>
4,
아, 내가 방장하면 사람들이 안 와.
1. 공격을 시작.
라인 조화보자
잘해봅시다. 화이팅.
내가
최대한 고정.
라인 지웠어. 라인 힐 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주방 없어. 저 라인 힐 주방
라인
라인
없어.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레벨 라인.
밀어봐, 밀어봐.
자자 자자.
다리 뺐다.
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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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부터 디바부터.
라인이 어디가?
라인 케어, 라인 케어.
힐 먹었어 힐 먹었어 힐 먹었어.
왜?
자리야, 라인 보자, 라인 개피야.
라인 피해, 라인, 라인 피해.
나이스 나이스. 방벽 없어.
다리 먹고 천천히 해봐.
자리야, 자리야, 피관리.
나이스.
와, 힐 차단 당했네. 우리 자리야 힐 밴이야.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아.
괜찮아. 할만해 이거.
디바 지웠어.
다일벤, 다일벤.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빨리.
나이스.
데리러 와주셈. 아, 그
너 일단 좀.
사님 초월 있으니까 화물 좀 밀어주세요.
친구 낙사하러 갔.
나이스 나이스.
야타 야쪽.
루시 뒤에 했다. 루시 뒤에 했다. 루시 뒤에 했다. 루시 뒤에 했다.
야타 한 대 때려놨어. 나이스.
개 무섭다.
아 뭐야, 그걸 어떻게 살려.
아, 주방에 안다, 거기.
야타 터졌고.
아니, 천천히 해야 돼. 이 원일이야? 그냥 빼자.
은일인데 나 그거 있어. 이런 뭐니 이거?
뻥?
나노.
나 자탄 있는데 이거 자자 갈래, 디바님? 지금.
좀
오케이.
바로.
2층 하나 2층 하나.
눈 상관없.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어 이거.
뭐야, 아 옥상에 있었어?
아니야.
몰랐어.
야타 없으니까 좀 아끼고.
야타 옥상. 디반 저쪽 보러 가. 디반 야타.
가도 돼?
야타 데리고 와야 돼. 야타 데리고 와야 돼.
라인이 앞으로
루시님
아 야타 떨어졌다.
와봐. 디바님 지금 못해?
아 완전히 덜컹.
아, 못 폈어, 미친.
2층 아나, 2층 아나 풀인데.
아니.
그거 아시나 혹시?
이거 디바가 보러 가요 그럼.
아 씨발 꼈잖아.
안 돼.
쟤네 안 없다. 쟤네도 안 없다.
따따, 안 왔다.
나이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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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쟤네도 안 없어. 밀어.
아, 나이스 라인님, 나이스 라인님.
디바, 아 자리야. 자리야.
리스폰, 리스폰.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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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뭐야 이거.
루시 열심히 벽 타고.
우리 이번에 할 게 없네. 이거 자자해야 될 것 같아.
나가 해봐.
오케이, 오케이.
2층 디바랑 아나. 2층 디바랑 아나.
자자하면 내가 돌진 박아줄게 라인.
자탄 쳐야 돼, 시시야.
갖다 떨어져.
어, 나 잔다. 우리 아나 자요?
아, 이거 뽕 하나 거슬려.
아, 쟤 딜 넣어.
아, 걸었어. 디바님 가능?
떠, 떠.
디바님 가능? 아, 같이 가지.
아이고, 안 되겠네.
쟤네 루시 없고 우리 아나 없거든요. 포커싱 해야 돼.
야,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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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우리 팀은 왜
막았어, 막았어. 아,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밀어, 밀어, 밀어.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보자, 라인.
야, 라인 피, 라인 피.
루시우, 루시우 부좋아.
들어오게 할게.
내가 죽으면 밀어? 내가 살아있을 땐 못 밀고? 힐이 없는 극한의 상황에 놓여야 되는 거야?
맞아.
아, 이걸 재운다고? 아, 자탄 뭔 각인데.
하필.
망치는 것 같아.
자탄 또 쳤네? 라인 채웠어. 라인 1벤.
라인, 라인.
우리 라인도 1벤.
라인 개피야, 저기도.
나 1벤
라인이 어디 갔어? 때려.
야,
아, 컷.
뒤져라.
오씨.
야! 야, 라인이 오른쪽에 라인 나온다. 망치 있어?
쟤네 힐 밴 없어요?
돌.
와, 이게 안 죽어.
아, 우리 힐이 없구나.
와, 왼쪽 2층에 아나 딜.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왼쪽.
라인님, 얘 망치 있다?
라인이 보고 있다.
얘.
루시오 아나가 보던 거기 아니 못해 못해 이거 못해.
야타한테 들켰어.
저거 왼쪽 2층에 나와요.
아이고.
힐을 안 하냐 저 상황에. 레전드.
라인 혼자예요.
아무도 못 봤겠지?
네, 자포 없고, 디바.
기다려야 돼. 우리 루시오 디
이거 힐 밴만 봐줘요. 초월 있어요.
2층에 아나. 정면 2층에 아나.
저 루시가 모봉이 싸움 안 들려드려.
한 대 때려놨어. 두 대 때려놨어. 한 대만 더 맞으면 돼.
망치 있어.
좀 봐주고.
왼쪽 2층.
아, 누웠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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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2층.
디바, 디바, 디바.
야타, 야타 반피.
오케이.
51배.
붙어.
라인 지웠어.
먹었다.
아, 나 알갈이었어.
아유.
미안.
어쩔 수 없어.
오케이,
뭐야? 레전드. 뭐야? 야, 이거 살아도 애매한.
아, 쟤는 렉이.
아, 레이야, 너 없어.
우리 이거 자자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걸 자? <laughs>
응?
이거 자자가면 되는데.
자자, 자자.
어씨. 아이, 씨발, 왜,
뭐야, 무서워, 뭐야, 무서워. 이반님, 내가 건 다음에 해줘.
왜.
그럼 내가 주방, 나 돌진해줄게.
걸게, 바로.
라인 지웠어. 깨우지 마.
Nice, nice, nice.
나이스.
돌진 막았어.
어디 갔지?
루시우, 루시우.
필이야, 루시 필이야.
아, 루시오랑 화물아.
나이스.
가라, 화물아, 제발. 나온다.
라인 나왔다?
나온다.
있나?
야타, 야타 반피.
라인 지웠어.
라인 필이야.
다리 알벤, 다리 알벤.
아, 나 씨발, 제발.
아, 이걸
아, 이걸. 아.
우리 루시오 백도 노린다. 아니, 그 주방 주면 들키지.
해봐, 해봐.
걸렸어?
아직 안 걸렸어, 루시우 좀.
나 주방 줬어? 안 좋은데?
아니, 송하나 왜 죽을라 그래, 일부러.
같이 같이 가.
보시지.
어, 나이스 주방. 오, 씨, 다 뒤질 수도 있었다, 이거.
제 주방 없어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자리, 라인.
우리 루시오 잔다?
주방 잡아.
걸릴 수밖에 없어. 야, 아나가 너만 본다.
잡아. 또 달려와.
빛, 이거, 힐 밴만 봐줘요.
어, 쏘자, 라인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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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재웠어, 일단.
디바 2층.
다 뻥, 다 뻥.
뭐라 해, 해. 나이스.
나이스.
있어.
라인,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나 어디 갔어?
여기.
걸려.
와, 제발.
아, 제발. 진짜. <laughs> 제발.
얼마?
제발.
아, 나 너무 힘들어.
네.
안 무서운 애가 하나 들어왔네.
힘들어. 너무 힘든데? 손에 쥐날 것 같은데.
마책.
아, 아까 왕의 길도 그러더니 왜 이렇게 삼각점 밀기가 힘드냐?
3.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근데 이거 1분이라서. 한 번 먹힌 전적이 있어서 바로 쓰면 안 될 텐데.
아니야. 그래서 지금 디바 터트리고 있어. 아, 나 손가락이 너무 아파.
나 그때 너무 힘들어.
적의 공격까지
아, 나 왼손 약지랑 아파 죽겠다.
개 잘했네.
잘했어.
나 힐량 2만. 많이 넣지 못했는데 계속 뒤져가지고. 아니 무슨 아나가 힐을 안 하고 아나한테 딜을 넣고 있냐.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손가락 아파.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이번 납치 않아.
그런가.
라인 조합보자 최대한 고정.
아.
아,
이거야 우리 라인 공격이 없.
라인 힐 밴.
아이고 라인.
우리가
자라 자라 자라.
얘들 뒤 디바 있어. 뒤 디바 있어. 뒤 디바. 뒤 디바.
위에 디바?
아, 근데 아깝다. 나 자탄 있어. 그냥 쏜다 혼자.
아니야, 정면 봐. 라자 정면 봐.
아, 뭐야, 다 왜 다 어그로 걸려.
진짜 정면 봐.
루시우.
힐 밴.
나이스, 나이스.
아, 잘못 줬다.
자라 보는 중.
망치 있는데.
아, 누웠어. 제발. 한 번만.
자리야, 자리야. 라인, 라인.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 나 세 명한테 물렸어.
어, 이게 안
아, 미친. 템이 안 보여, 씨.
뺄게요.
와,
건데요.
비벼요 이거? 비빈다고?
오, 나이스. 다 때려잡아, 다 때려잡아, 다 때려잡아. 나이스 라인, 나이스 라인.
귀여워.
아, 이거 근데 하필
강하다.
뭐야, 나 비빈
윈스 없네. 아.
빼 그냥. 못 가.
아니야.
빼야 돼.
나 야타 잘라놨어.
힐러 다 없어요. 힐러 3명 없어.
들어가 들어가야 돼.
힐러 3명 없어요.
뭐야?
제발.
내려 내려.
어,
포커싱 좀.
아이고.
아, 뭐?
아이고.
아, 좋은데? 아니야, 어차피 추가
여기서 정리하자. 여기.
이거 이거 디바 디바 디바.
야, 잔다. 아, 뭐 나만 재워, 얘.
얘네 리스폰 여기야. 빨리 와, 빨리.
근데 우리 아나 원일이에요, 이거. 포커싱 해야 돼.
이번에 빼면서.
너무 앞이야.
아, 라인이 아파. 앞으로, 아.
세진다.
막아주지, 왜.
아, 이거 그냥 빼는 게 좋을 것 같아.
오, 가까이 오시겠다.
아, 이거 빼야 돼. 내 생각에 이거 빼야 돼. 이거 못, 뭐야, 우리 라인 뭐해? 나이스. 아, 근데 너무 얘네 리스폰 앞이라 빼야 돼, 이거.
들어 들어 들어.
다리 막았는데 까비.
약간 한 명씩 한두 명씩, 한 명이 한두 명씩 죽이니까 막 희망 고문 돼가지고 계속 갔네. 아, 이거 자폭에 나노라인으로 돌진해야 되나?
한번 가야 될 거야.
아까 던지면 나 라인 정도 박아줄게.
가방 없다, 가방 없다. 라인 보자.
뭘 던져 그냥.
위에, 야타.
와, 이걸 재운다고.
아이씨.
응?
아이씨.
라인 1배, 쟤네 라인도 1배.
나 메카 터져서.
아니 바로.
이거 빼.
아, 진짜 개망했네.
아이 망치 사거리.
움직여보자.
워낙 뭐.
아파, 되지?
와, 오늘 한 판 한 판 왜 이렇게 힘들어?
아까
하나무라부터 레전드네, 진짜.
망치.
우리 신궁 없어? 아, 아직 초월 안 쳤어.
아, 야,
아씨.
아, 망치.
아이고 자폭.
라인, 저게 왜 안 자?
어떡할 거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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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호잇.
털 뺐다.
버려 버려 얘들아.
막 리경 걸고 그럼 터트려버릴까? 진짜 개스트레스 받네.
네, 자폭이 돼.
아니, 빼야 돼. 거기 혼자야.
자탄 망치다, 저거.
망치 박게.
길배. 길배 빠지고.
천천히, 천천히.
아,
나눴어 나눴어. 이게 내
막 해봐.
어 나이스.
라인 펀치다.
송하나, 송하나 빨리 잡아요.
어이.
조졌네 씨. 밀어, 충분히 밀어. 아, 이거 빨리 쳐야겠다.
점수
아, 그 디바 돌아오는 거예요. 우리 어그로 끌려가지고 앞라인 못 봐서 망했네 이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한 번 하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아, 눈 아파.
라인하르트, 저랑 팔씨름 하신댔죠? 어째 긴장돼 보이십니다.
긴장? 내가? 무슨 소리?
그거 못 빠지고 솜브라 들어가는 거야? 자리야?
디바. 디바. 디바 빠지고.
자리야 아니야?
아, 디바.
뉴비들 다 발라주겠어.
고추 손고추?
아니, 디바야.
손고추는 디바 빠지고 솜브라.
아, 그거 초월 키는 거 진짜 짜릿한데.
그거 봤어? 뭐지? 애틀란타랑 순간이동기에 낚여가지고 젠야타 초월 켜서.
아, 진짜.
야 이거
레전드 도그맨.
라인 좋아보자 최대한.
라인 1배 라인 1배.
라인 1벤
라인 라인 라인.
들어가. 자리야 부조화 가능?
디바 보는
나 좀 아픈데 많이.
나가 누군데?
이게 안 좋아 라인. 아니 아나가 자리야 봐.
뒤에 야타 뒤에 야타 야타.
뭐야 저 자리야? 아니 저 야타.
우리 막 타가자.
야타가 돼?
네네네. 안 돼. 진짜 안 돼. 이거.
이거 디바가 저렇게 가면 비빌 디바도 없어.
자리야 자방 없어요 지금.
레이가 가자 레이가.
시가 먼저 바로 죽을 것 같아.
아 빨리 가.
없어. 네.
다 뻔했고.
야, 이거 자탄 나 1인분 박혔는데?
2인궁이야 나도.
아, 개오바다 이거. 아니 뒤에 야타 때문에 힐러 다 잘려서.
아이고.
예, 페이스 좀 올리자.
아.
패배.
아.
볼만하겠다 근데. 많이 챙겨봐야지.
아 이거 우리 마지막 거다 이거.
60kill? 하긴 내가 안 한 게 25kill인데 지금. 이때만 뒤에 겁나 많이 들어갔어.
야, 쟤네 5만 막았는데? 아, 우리 바뀌었었지?